자, 여기만 묶고 이제 우리 오리배 타러 가는 거야. 알았지? 가서 아이스크림도 먹고 루다가 좋아하는 빵도 먹고 그렇게 할 거야.
응.
알았지?
응.
응. 얌전히 머리 묶을 땐 얌전히. 루다 어저께 옷 산 거 새로 입는 거지?
이거 우대 선생님 어디야?
이거 의사 선생님 옷 아니야. <laughs> 이거 예쁜 옷이야. 어저께 샀잖아. 어디가 샀지?
어, 얘 이모 또 집에 하지.
그래, 얘 이모네 집에 샀지? 또 누구 만났어?
어,
우리 막 그 국수 같은 거 파스타 먹을 때 누구 만났어?
어, 어, 그래.
맞아, 루파 엉클 만났지? 어, 그래서 오늘은 이 옷 입고서 아빠랑 같이 키즈카페 할 거야. 화이팅! 화이팅!
너,
또 화이팅! 화이팅!
내가.
루다 혼자 신을 거야? 아이고, 이제 서서 신네.
한 손 딱 좀 받치고.
엄마한테 인사하자.
안녕.
나 재밌게 놀다 와.
안녕. 엄, 배꼽 인사하고 가야지, 엄마한테.
이리 와봐, 빨리 빵이야.
야. 어이구, 빠방 이리 오라고? <laughs> 강한 척 하지 마. 너 무섭다고 지금 아빠한테 안겨있잖아. 빠방 무섭다고. 오늘 가서 오리배 재밌게 탈 거야?
어, 아빠 당도 탈 거야.
아빠는 탈 거야? 어. 근데 아빠는 오리배 못 타. 애기들만 탈 수 있어. 그 대신 자동차나 범퍼카 같은 거 탈 수 있어. 그거 타자. 알았지?
어, 빠, 빠방 어디 갔지?
응. 우리 빠방 여기 있잖아. <laughs> 타자.
비도도.
자, 오늘은 루다와 아빠의 세 번째 키즈카페 데이트 시간입니다.
저는 우리 집에 찾아가지요.
맞아. 지난번에 갔을 때 루다가 오리배를 너무 재밌게 타서 이번에도 오리배가 있는 키즈카페를 한번 알아봤어요. 그래서 오늘 갈 곳은 은평구에 있는 볼베어 키즈파크라는 곳인데 거기도 상당히 규모가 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루다랑 오늘 가서 또 재밌게 놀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보시죠. 가자. 아빠 안겨. 아차. 몇 층에 있을까?
어디야?
여기 마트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아, 키즈카페야.
어, 키즈카페 찾아보자. 가자.
키즈카페 어디 갔지?
찾아보자 한번.
가보자.
가보자.
저는 웃기요.
루다 웃고 있어? 좋아서?
어.
<laughs> 알았어.
키즈카페! 키즈카페!
<laughs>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laughs> 고래 뭐가 무서워.
고대 무더워.
이게 이쁜데 크긴 좀 크네.
고대 무더워.
<laughs> 와, 이거 봐. 고래 입이야, 루다야. 고래 입이 이렇게 큰 거야.
고대 배다.
어, 오리배 지금 운영 안 하네? 헉, 지금 안 하나 봐. 어떡하지? 물어볼까? 오리배 몇 시부터 하는지?
이모 우리 집에 왜 안 움직여요?
오리배요? 오리배는 이쪽 보시면은 정해진 시간이 있어요.
아.
그래가지고 정해진 시간마다 운영해요.
아, 어떡해.
우와.
으, 답은.
다시, 다시.
아이고.
응. 됐다, 깼어. 누나는 조금 해야지. 하나, 둘, 셋, 다섯, 일곱.
우와, 잘했다, 루다.
그래.
꼬리. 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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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쁘다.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저거 봐. 뭐, 막 날아간다. 우리 저거 타볼까?
턱턱턱. 근데 멋있다.
잠수함 멋있지?
어, 이거 뱀이잖아.
뱀?
응.
아, 이게 위에 뱀, 뱀같이 보이는구나. 와, 저거 봐. 하늘을 날아다닐 수 있는 거야. 아기 고래 너무 이쁘다, 그지?
아기 고지, 이것도 아기 고지 탈 거야.
어? 와, 타자.
아기 고지 너무 이뻐.
어, 우리 아기 고래 타고 있는 거지? 야, 이렇게 생겼어, 우리가 노는 데가. 여기 봐, 밑에도 봐. 장난 아니야, 루다야.
밑에도 장난 아니야.
<laughs> 맞아. 밑에도 너무 멋있다.
음, 우리가 여기서 놀고 싶어.
와. 저기서 놀고 싶어?
어.
그럼 이거 내려가가지고 좀 이따가 저거 타러 가보자. 알았지?
엄마.
다 왔다. 내리자.
지금 이모 여기다.
어, 이모 여기 있지.
이모 안녕.
이모 감사합니다 인사하고.
이모 감사합니다.
야, 거기 왜, 거기. 거긴 안 돼. <laughs> 열받는 거야.
태우도 고마워.
잘 가, 그래.
잘 가. 아기 고래. 아기 고래 간다.
어, 가자, 이제 루다도.
안녕, 아기 고래. 잘 가. 무서워. 엄마 고래. 엄마 고래. 엄마 고래.
엄마 고래 아직도 무서워?
엄마 고래 아직도 무서워.
무서워? 알았어, 가자.
무서워.
점프 점프 아빠 잡아줄게. 점프 점프 해봐. 혼자 할 수 있어? 우와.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laughs> 무서워? 무서우면 내려. 자, 아빠 손 잡아. <laughs> 바로 도망가는 거 봐.
오빠 점프 했으니까 무서워.
같이 타는 거야, 루다야. 으차. 우와, 넓다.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오, 잘하는데.
그만해야겠다. 오빠도.
벌써 그만해? 한지 얼마 했다 그만해. 에이, 겁쟁이 녀석.
핑크색 주스 먹고 싶어.
어떤 거?
핑크색 주스.
핑크색 주스 먹을 거야?
어.
됐다, 가져가. 꺼내. 꺼내봐 한번 혼자.
아이고, 아이고, 조심히 아빠 해줄게. 아이고, 좀 날카롭, 날카로울 수도 있겠구나. 아, 날카롭진 않네.
이거.
이거까지 껴줘?
응.
애기도 아니면서 뭐 이거 낄라 그래. 너 아무리 봐도 너한테 작은 거 같은데, 루다 이거?
이거 먹어.
그거 먹을 거야?
아, 아파.
<laughs> 그 천천히 해.
아, 뜨거워.
뭘 뜨거워.
이거 줘.
알았어. 아이고.
아빠 반대도 하지 마, 저기도.
아, 저기 밖에 보면서 먹을 거야? <laughs> 저기 밖에 구경하면서 먹고 싶어? 에이, 정말. 루다는 어땠어? 오늘 재밌었어?
응.
재밌었어? 더 있을 거야, 여기?
응.
졸리진 않아? 좀 있으면 너 낮잠 잘 시간인데? 루다야, 잘 기다렸으니까 이제 좀 있으면 오리배 탈 수 있어요.
지금.
지금?
어.
지금 안 한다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많이 기다렸다. 이게 다 여기가 좋은데, 넓고 크고 좋은데 놀이기구마다 그 텀이 너무 길어요. 그래서 얘처럼 뭐 하나 좋아하는 애들은 별로 좋진 않은 것 같아. 나오면 잡아! 나오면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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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왔어. 나온다! 잡아! 어, 손으로 쳐! 손으로. 여기 나왔다. 콩. 쳐! 아니, 손으로 쳐야지, 이렇게. 나 이걸로 치는 거야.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laughs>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여기. 그렇지. 여기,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우리 것도.
다섯 마리 잡았네? <laughs>
이거 어디서 탈 거야?
그래. 드디어 탈 수 있게 됐네. 여기 온 지 두 시간 만에. 드디어 올라간다.
뭐야? 태워주세요.
와, 누나 일 등이다. <laughs> 신나요?
응. 안다. 안다.
누나 씩씩하게 잘 탄다.
네. 저번에도 키즈카페 갔다 온 거다.
맞아. 거기서 탔다는 거지? 와, 금방 끝나네. 두 시간을 기다렸는데.
또 타고 싶어.
어, 또 가서 타, 타, 기다렸다 또 타자. 빨리요. 재밌었어?
응.
응. 이거는 집에 안 갈 거야?
집에 안 갈 거야. 어.
이것만 탈 거야?
어.
이거 이십 분 운영하고 또 두 시간 기다려야 돼. 이거 이십 분 동안 이것만 타자. 알았지?
응. 간다.
우와, 잘한다, 루다 운전. 이야. 루다야, 여기 있지롱.
아빠.
루다, 아빠 여기 있어. 루다 안녕.
안녕.
아빠 어서 오세요.
고마워. 맘마.
맘마 먹고 싶어?
응.
루다 어떤 맘마 먹을래? 빵 먹을래? 밥 먹을래?
밥.
밥 먹을 거야?
응.
그래.
하얀색 밥.
하얀색 밥 먹을 거야?
응.
알았어. 와, 근데 넓긴 진짜 넓다, 루다야. 그지?
밥 어디 갔지?
어, 알았어. 빨리 밥이나 먹으러 가자고.
이거, 이거 봐도. 치킨도
어, 치킨 줄게. 너 치킨 어디서 먹어봤니?
이거야. 이거 봐도.
뜨거워? 뜨거우니까 조심히 먹어. 뜨거워.
시켜도 아빠가.
지켜줘. 얌전히 앉아있어. 너 뜨거워? <laughs> 조용히 조용히. 자, 한 입 먹어봐. 조금만 먹어. 치킨을 도대체 어디서 먹어봤을까? 어떻게 알고 치킨인 줄 알까?
치킨. 도.
뭐 이거?
주머니.
뭔데 이거?
주머니 어디 갔지?
먹는 거야?
야옹이.
양이 지고 있었어?
누엄마 뭐해?
엄마 영상통화 해볼까?
응.
엄마 영상통화 하고 싶어?
응.
알았어, 엄마 영상통화 해보자.
엄마 내게 빵 먹고 가자.
엄마다.
엄마 치킨. 아빠가 이렇게 시켜줬어요.
아이고 정말.
뜨거울 거 봐.
치킨 먹는다고?
어.
오, 처음으로 먹네?
아니, 치킨을 알고 있나 봐.
먹었나 보네, 어린이집에서.
응. 근데 엄청 잘 먹어.
그러네, 맛있지. 맛있을 거야. 알았어, 맛있게 먹어.
안녕. 엄마 안녕해.
처럼 나오네.
노점마 한국장 놀고 있어.
어, 엄마 친구들이랑 놀고 있어. 어떻게 알았지? 딱 보고도 다 눈치채고 다 알아요.
가자.
아빠랑 누나랑 둘이 이렇게 다 먹었어.
응.
나 맛있었어?
응.
이제 이게 마지막 조각이네?
이거.
아빠 줄 수 있어? 아. Nope. 아빠를 사랑한다면 주세요.
이다.
아빠가 루다 사랑하는 거 알아?
응.
루다도 아빠 사랑해?
응.
그럼 아빠.
응. 응.
<laughs> 아빠를 사랑하지만 치킨, 아니 알았어 알았어. 천천히 먹어.
먹어.
여기 있지롱.
가.
아이, 또 삐졌구나.
가.
장난친 거였어. 루다 너무 귀여워서.
가.
아빠 한 입 먹을게. 암, 루다 차례.
하지 차를 먹어.
팔찌 차례. 팔찌 안 먹고 아빠도 안 먹고 이제 루다 차례.
코.
코? <laughs> 코도 냠 먹었어. 루다 차례.
귀.
귀? 귀도 냠 먹었어.
눈.
눈도 먹어?
응.
앙 먹었어. 루다도 입. <laughs> 루다야, 첫 치킨 어땠어, 맛?
응. 맛있었어.
맛있었어? 다음에 또 치킨 먹을 거야?
응.
치킨이 맛있어? 피자가 맛있어?
피자.
피자? 뒤에 오는 거 얘기할 수도 있으니까. 피자가 맛있어? 치킨이 맛있어?
피자.
피자야? 오, 피자가 더 맛있나 보네. 맛있게 먹었으면 뽀뽀. 아빠 충전이 필요해. 아빠 뽀뽀해줘. 아,
아빠 거.
자, 얼음 움직이면 안 돼요. 얼음.
우와. <laughs> 어땠어?
응, 좋았어.
좋았어? 또 탈 거야?
안 갈 거야, 또.
아빠 손 잡아. 우와. 우와. <laughs> 안 돼, 아빠 던져줘.
아, 안 돼.
아빠 던져줄게. 자, 쳐. 하나, 둘, 셋. 우와. <laughs> 이상하게 쳤다.
이것도 해줘.
또 해줘.
어.
하나, 둘, 셋. 우와. 아이고. <laughs>
그만할 거야. 그만해야겠다.
어디가?
안 돼.
와, 멋있다, 루다. 와, <laughs> 와, 높다. 우와, 저기 또 올라갔네.
다 왔다.
루다야, 안녕.
아니야.
내려. 그렇지. <laughs> 무서운가 보네.
안 무서울 거다.
<laughs> 생각보다 꽤 높은 곳이에요, 저기가.
미친. 거의 다 왔어.
<laughs> 무서운데도 그래도 잘 잡고 조금 조금씩 바로 옮기네요. 루다, 마스크 써야지. 마스크 써야 돼.
안 떠줘.
아, 그럼 갖고 와. 일로 갖고 와. 구멍을 넣어. 어.
빠지 까빠 손들 여기 잡는 거야.
마스크 안 썼으니까 빨리빨리 와야 돼. 루다, 재밌어?
어.
안녕. <laughs> 다음은 터널이야, 터널. 터널. 일로 와.
에.
빨리 와, 빨리. <laughs> 엎드려 기어서 와도 돼. <laughs> 아, 제가 올라와서 씌워주고 싶은데, 마스크를. 여기 보호자 올라가지 말라 그래서. 빨리 와. 너 지금 장, 장난칠 때 아니야. 빨리 와.
안녕.
<laughs> 안녕.
<laughs>
<laughs> 빨리 가, 빨리 가.
미안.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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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우.
아우. 아이고, 엉덩이야. 와, 볼풀이다. 루다, 저기로 가면 미끄럼 탈 수 있어. 그렇지. 흘러 올라가세요.
안녕.
거기 아니야, 루다. 여기.
여기야.
어, 거길 내려와. 미끄럼틀 타듯이. 내려오세요. 우와, 우와.
에, 에.
놀랬어?
어.
여기 엄청 재밌지? 또 탈 거야?
어.
반대로 가야지. 계단으로 갔다 와.
미안해, 오빠야.
어, 미안해, 오빠야.
여기 아빠 여기 있어요. 이모랑 아빠랑 여기 있어.
<laughs> 언니랑 얘기하는 거야? 가.
어, 아빠 또 계단으로 올라갈게. 빨리 가야지. 이쪽으로 조금 미끄럼틀 되지?
와, 언니 잘 탄다.
하나, 둘, 셋, 다섯, 일곱 준비 됐나요? 네. 언니, 어, 유다장 아빠랑 있어요.
아.
엄마예요? 엄마.
<laughs> 언니 엄마야, 언니 엄마.
언, 언니 엄마.
어, 루다 빨리 올라가 타. 언니 따라서. 어, 그래도 조금씩 이제 사회성이 좀 높아진 것 같아. 옛날 같았으면 그냥 자기 혼자 논다 그랬을 텐데
아, 알았어?
이제는 좀 사회성이 있어가지고 언니 오빠 친구들이랑 좀 같이 놀아보려고 좀 시도를 하는 것 같아.
진짜야? 나 여섯 살. 나, 나도, 나도, 나, 나는 두섯 살.
대화하면서 이렇게 가는 게 너무 웃기네.
나는 여섯 살인데. 나는 두섯 살인데, 어, 친구 내려가잖아, 언니야.
와, 언니 잘 탄다. 누나도. 우와. <laughs> 어이구. 우와.
<laughs> 누가 살수 있겠다.
누나도 해볼 거야? 누나 조심조심해. 사람 잘 보고.
하나, 둘, 셋.
우와. <laughs> 저렇게 손은 왜 하고 있는 거야?
Yep.
우리 아저씨 언니, 언니야, 밑에 너도 가. 언니야, 잘 가. 언니야, 잘 산다. 하나, 둘, 준비 됐나요? 슈. 언니야, 잘 가. 같이 갈까? 우리?
루다야 기다려. 언니부터 타고 언니부터.
준비됐나요? 나는 저기. 아, 재밌어요. 재밌어요. 같이 탈 거예요. 같이 안 타? 하나, 둘, 셋, 다섯. 준비됐나요? 그치?
뭐야 루다?
무서울까봐 오빠 소리 같이 올라가.
한편으로 좀 씁쓸하네.
준비됐나요?
<laughs> 생선, 냉동 생선 떨어지시 떨어지네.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오빠 너무 착하다. 오빠 고마워 그래야지.
오빠 고마워. 고마워.
<laughs> 루다 이제 아빠랑 가볼까? 아빠 손 잡아. 아빠 손 잡아 루다.
오빠 일어나.
아빠보다 오빠를 챙기네. 여기 와, 아빠, 아빠랑 같이 타자.
아빠 가, 먼저.
어, 뭐라고?
아빠 먼저 가.
같이 가자. 여기 손잡고. 아빠랑 같이 가자.
아빠 먼저 가.
같이 탈 거야? 아빠랑 같이 준비 시작.
준비됐나요?
아이고, 아우, 이제 됐나요? 모두. 네, 네, 선생님.
같이 가! 우와! 가자 이제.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준비됐나요? 모두.
고!
그, 아, 아. 비도도
나 집에 언제 갈 거야 근데? 어? 계획 있어? 집에 갈 계획? 대답 안 하는 거 봐. 나 집에 가자.
안 가.
왜? 이제 집에 갈 시간이야. 에, 드디어 데리고 나왔습니다. 저 주스를 꼬셔가지고. 루다 오늘 재밌었어요?
응.
다음에 또 오자. 다음에는 또 어떤 재미난 키즈 카페로 갈지 한번 아빠 알아볼게. 알았지?
응.
음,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왜? 왜, 왜, 왜? 더 놀고 싶다고?
아빠 약속할게. 다음에 또 간다. 아빠 약속. 약속. 또 약속.
어디 집?
어린이집 갈 거야?
어린이집?
어린이집 갈 거야?
음, 내일 가자.
왜 어디 집?